7% 폭락일에 월가는 400달러 불렀다. 오라클 주가 금요일에 7% 넘게 빠진 거 보고 다들 이게 무슨 일인가 싶으셨죠. 차트만 보면 정말 아찔합니다. 계속 오를 것 같던 삼각수렴 패턴이 아래쪽으로 완전히 깨졌어요. MACD는 데드 크로스가 떴고 RSI 지표도 고개를 숙였습니다. 기술적으로는 다음 지지선인 61선, 270달러 부근까지도 열어둬야 할 상황이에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급락이 나온 이유가 뭘까요? 아이러니하게도 지난주에 회사가 엄청난 미래 비전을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AI 월드 행사에서 2030년까지 매출 2250억 달러라는 목표를 내놨죠. 메타와의 대형 계약 소식도 있었고요. 그럼 왜 떨어졌을까요? 첫째, 단기적인 비용 부담 때문이에요. 이 목표를 이루려면 앞으로 3년간 막대한 투자를 해야 해서 현금 흐름이 오히려 나빠질 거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둘째, 이미 기대감으로 많이 올랐던 터라 뉴스에 팔자는 심리가 강하게 작용했습니다. 여기서 진짜 재밌는 반전이 나옵니다. 시장은 주가 하락으로 답했는데 월가 증권사들은 정반대로 움직였어요. 주가가 폭락한 바로 그 금요일에 구겐하임, 미즈호, 바클레이즈, 제프리스 같은 곳들이 줄줄이 목표 주가를 400달러로 올려 잡았습니다. 이들은 단기 비용보다는 장기적인 AI 성장 그림에 베팅한 거죠. 지금 오라클은 단기적인 기술적 하락 신호와 장기적인 월가의 강세 전망이 정면으로 부딪히는 구간입니다. 앞으로의 시장 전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